오늘의 말씀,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거친 말은 화를 돋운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좋은 지식을 베풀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은 말만 쏟아낸다. 주님의 눈은 어느 곳에서든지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을 모두 지켜보신다. 따뜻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아버지의 훈계를 업신여기지만 명철한 사람은 아버지의 책망을 간직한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재물이 쌓이나 악인의 소득은 고통을 가져온다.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지만 미련한 사람의 마음에는 그러한 생각이 없다. 악한 사람의 제사는 주님께서 역겨워하시지만 정직한 사람의 기도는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악한 사람의 길은 주님께서 싫어하시지만 정의를 따르는 사람은 주님께서 사랑하신다. 옳은 길을 저버리는 사람은 엄한 징계를 받고 책망을 싫어하는 사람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죽음과 파멸도 주님 앞에서 드러나거늘 사람의 마음이야 더욱 그러하지 않겠는가. 거만한 사람은 자기를 책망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며 지혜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도 않는다. 즐거운 마음은 얼굴을 밝게 하지만 근심하는 마음은 너를 상하게 한다. 명철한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찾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긴다. 고난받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다 불행한 날이지만 마음이 즐거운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잔칫날이다. 재산이 적어도 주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재산이 많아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서로 사랑하며 채소를 먹고 사는 것이 서로 미워하며 기름진 쇠고기를 먹고 사는 것보다 낫다. 화를 쉽게 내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성을 더디 내는 사람은 싸움을 그치게 한다. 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것 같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길은 확 트인 큰 길과 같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머니를 업신여긴다. 생각이 모자라는 사람은 미련함을 즐기지만 명철한 사람은 길을 바로 걷는다. 의논 없이 세워진 계획은 실패하지만 좋은 자들이 많으면 그 계획이 이루어진다. 적절한 대답은 사람을 기쁘게 하니 알맞은 말이 제때에 나오면 참 즐겁다. 슬기로운 사람이 걷는 생명의 길은 위쪽으로 나 있어서 아래로 난 스올 길을 벗어난다. 주님은 거만한 사람의 집을 헐어버리시지만 과부가 사는 곳의 경계선은 튼튼히 세워주신다. 악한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역겨워하시지만 친절한 사람의 말은 정결한 제물처럼 받으신다.
불의한 이익을 탐내는 사람은 자기 집에 해를 끼치지만 뇌물을 거절하는 사람은 오래 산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지만 악인의 입은 악한 말을 쏟아낸다. 주님은 악인을 멀리하시지만 의인의 기도는 들어주신다. 밝은 얼굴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좋은 소식은 사람을 낫게 한다. 목숨을 살리는 책망에 귀 기울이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들 사이에 자리를 잡는다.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지만 책망을 잘 듣는 사람은 지식을 얻는 사람이다. 주님을 경외하라는 것은 지혜가 주는 훈계이다. 겸손하면 영광이 따른다.
당장 본인은 슬프고 힘들어도 그게 힘든지도 모르고 씩씩하게 살지만 그를 사랑하고 잘 아는 사람들은 힘들 텐데 애쓴다 라고 생각하며 안쓰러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마음의 상처가 보이는 것입니다. 또 착한 척, 다 이해하는 척하고 있어도 아이고 저 사람 저러다 곧 폭발한다 라며 감정의 기복을 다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도 겉모습과 다른 속마음을 살펴볼 수 있는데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이 어떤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속마음과 겉모습을 모두 지혜롭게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혀를 지키는 것, 훈계를 듣는 것, 평안한 마음을 지키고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사는 것이라는 네 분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유순한 말로 삶의 현장을 생명나무로 만듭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그 입에서 악한 것을 쏟아내며 사람들을 상처 줍니다. 지혜로운 이들은 아비와 하나님의 훈계를 잘 듣지만 악한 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또 지혜로운 이들은 채소만 먹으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로 사랑하고 즐겁게 살지만 악인은 부유해도 서로 미워하고 다툽니다. 그러므로 정직하고 성실한 이의 길은 하나님께서 대로와 같이 바르게 하실 것입니다. 혀를 지키는 것과 평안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감정 조절에 관한 부분입니다. 상대방이 분을 내도 유순한 대답으로 분노를 가라앉히고 지혜 있는 대답은 생명나무와 같이 여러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련한 입은 과격한 말로 없던 화도 돋구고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당신을 경외하며 훈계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롭고 명철한 이들은 채소를 먹으면서도 항상 즐겁게 살지만 반대로 매일 살진 소를 먹으며 잔치하는 부유한 자라도 서로 비판하고 미워하며 요동치는 감정 속에 살면 지옥에서 사는 것과 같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도 이런 원리를 잘 압니다. 그래서 유순한 척, 지혜로운 척, 화나지 않은 척 하면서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죽음과 파멸, 음부와 유명으로도 번역되는 스올과 아바돈에 숨을지라도 하나님은 아시고 드러내십니다. 하물며 우리의 마음과 행동의 악을 착한 척, 지혜로운 척 숨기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 위선으로 지혜로운 척, 감사하는 척, 은혜로운 척 하는 자가 아니라 참으로 사랑하고 참으로 순종하고 참으로 겸손한 삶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